맨 위에 있는 사진은요, 정말 그 천진난만해 보이는 예, 학생의 사진이거든요. 근데 그들이 아주 기쁘게 찾아간 곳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도 배울 기회를 주었고, 그들에게도 어, 뭔가 배우는 것이 즐겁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 곳이 있었고, 내가 그냥 집에 가서 뭔가를 일을 돌보는 존재가 아닌 나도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인식시켜 준 곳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육기관이었습니다. 학교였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그냥 한복을 입고 이렇게 찍고 있는, 있는 사진이고요. 밑에 있는 사진은 아, 그래도 제법 모양을 좀 갖추었죠. 시대가 어, 흐르고 또 시간이 흐르면서 이 학생들의 모습도 좀, 좀 많이 변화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여학생들이 독립운동의 전선에 그렇게 뛰어들 수 있었을까? 그리고 전국에 걸쳐서 이 여학생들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었던 동력은 무엇일까? 그것은 전국적으로 설립되어졌던 우리나라 여학교 현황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도부터 천구백 년까지 우리나라에 만들어졌던, 어, 또 설립되어졌던 이 여학교 현황을 살펴보면 아, 전국적으로 분포가 되어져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여학교가 설립되어져야 된다라고 그 부분을 주장했던 단체가 있었습니다. 그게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결성되어졌던 찬양회라고 하는 단체입니다. 이 찬양회에서 아, 여성들도 제대로 권리를 행사해야 되고 여성들도 배울 권리가 있고 또는 여성들도 이제는 뭔가 존재감을 드러내야 된다라고 발표를 하는데, 현대적인 의미로 봤을 때는요, 최초의 여성 인권 선언이라고 할 수 있는 여권 통문을 예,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찬양회는 어, 북촌 양반 여성들이 주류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이들은 이제 여학교가 제대로 설립되어져야 된다 하는 부분을 요구를 했었고요. 여학교 설립 청원을 고종에게 그 상소문을 직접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천팔백구십구 년도 이월 이십육일 날 우리 한국 여성의 손으로, 직접 손으로 여학교를 만듭니다. 허가가 난 거죠. 그게 어느 학교냐면 순, 순성여학교입니다. 그럼 이화학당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이화학당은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어, 개교를 합니다. 설립되어집니다. 설립되어졌는데 이화학당은 우리나라 사람이 순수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운 것이 아닌 예, 선교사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최초의 여성 교육기관입니다. 지금도 이제 이화여자대학교로 이렇게 성장해가 있습니다. 근데 순성여학교는요, 천팔백구십구 년도 이월 달에 설립이 되어졌는데 그해 겨울에 폐교를 하고 맙니다. 재정적인 문제였습니다. 또는 일부에서는 여성이 어디 하는 그런 마음도 아마 팽배해졌었을 겁니다. 선교사가 꾸려졌던 이 학교는요, 어, 재정적인 부분에서 일단 안정적으로 지원을 받았었고, 또, 어, 천팔백팔십육 년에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설립이 되어졌었기 때문에 이화라고 하는 이 교명도 하사를 받습니다. 고종으로부터. 이화는 배꽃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종이 예, 하사를 하면서 아, 이 정말 여성들도 교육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 관심을 부여를 하고 명성황후가 또 움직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여성 교육기관이 꾸려졌습니다. 최초로. 하지만 정작 한국 여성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설립되어진 이 학교는 폐교를 하고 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솔직하게 관심을 별로 안 가지고 있고 이화학당에 대한 관심으로 많이 쏠려져 있는 것이 조금 아쉬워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